안녕하세요. 예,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한동안 제가 이 유튜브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시작을 하게 됐는데, 조금 조금 있다 보면 또 조금씩 한 박자씩 늘어질 수도 있지 않나 싶어요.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나 싶으면 다시 또 다시 막 많이 발생이 돼가지고 확진자가 많아가지고 너무 고생을 많이들 하고 있는데, 정말 하루라도 빨리 이 코로나가 다 소멸이 됐으면 얼마나 좋겠노, 그죠? 우리 다 같이 노력하고, 오늘은 제가 어느 병원의 병실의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종합병원에 가면은 입원실이 1인실이 있고 2인실이 있고 5인실이 있더라 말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 입원실에는 어떻습니까? 모두가 다 아픈 환자들입니다. 아픈 사람이 입원을 해가 있고, 암 수술한 사람이 입원을 해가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모두가 짜증이 나고 다 신경이 곤두서가 있는데, 가족들은 어떻겠노? 가족들도 다 똑같겠지요. 거기다가 또 가족들이 간병을 안 하면 간병인들이 또 옆에서 간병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서로가 다 그냥 눈치만 보고 그냥 안절부절하고, 침대마다 전부 다 또 이렇게 막 카텐이 딱 가려져 가지고 병실에 들어가면 껌껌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전부 그냥 고개를 숙이고 코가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병실에서는요, 그 카텐을 다 걷고, 카텐을 걷어 놓으니까 병실이 얼마나 환하겠노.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마주보는 환자들끼리도 서로 인사를 할 수가 있고, 또 보호자들도 마찬가지로 서로 터놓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더라 이 말입니다. 안 그래도 환자들이 다 이렇게 신경이 곤두서 가지고 그냥 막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 전부 그냥 시무룩하게 있는 상태에서 계속 그렇게 있으면 그것도 얼마나 힘이 들겠노. 그러나 그 중에서도 서로 웃으면서 인사를 할 수 있고, 과일이라도 하나 나누어서 먹을 수가 있고, 또 아이고 나는 이런 이런 병으로 입원을 했는데 당신은 어떻습니까? 하고 서로 또 안부를 물어볼 수도 있고, 그게 좋더라 말입니다. 그죠? 그게 안 좋겠나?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병실에는 항상 환자들이 얼굴이 환하고 또 분위기가 아주 부드럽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또 이렇게 많이 위해주고 보호자가 잠깐 비우고 없을 때는 다른 보호자들이 또 도와줄 수도 있고 그런 분위기가 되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큰 수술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도 마음을 조금 더 크게 가지시고 마음을 열어 가지고 나는 대장암 수술을 했습니다. 간암 수술을 했습니다. 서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또 서로가 통하는 데가 아니겠나. 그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가 대화가 되고 또 어느 집에서 반찬을 이렇게 새로운 것을 해가 오면 서로 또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 먹을 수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환자들이 얼굴이 굉장히 환하게 되더라 말입니다. 그런 것이 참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픈 사람이 내가 아프니까 만사가 귀찮으니까 모든 것을 다 엎어놓고 다 가려놓고 나만 생각을 하고 자꾸 아픈 것만 생각을 하면 그 속으로 계속 빠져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시지 말고 마음을 탁 터놓고 뭐 예를 들어서 유방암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 유방암에는 뭐 어떤 분은 뭐 미역 기를 먹으면 좋다 하더라. 또 어떤 분은 뭐 문어를 먹으면 좋다 하더라. 그런 얘기도 서로 주고받고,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서로 대화가 되고, 그렇게 해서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환자들끼리도 힐링이 되더라 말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환자들이 퇴원을 해도 그 병실에 또 찾아와서 인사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서로 안부를 묻는 사람들도 있더라 말입니다. 그렇지 않고 칸칸이 카텐을 딱 치고 혼자 가려갖고 있는 병실에는 항상 침울하고 항상 근심 걱정만 가득 채워져 있는데 이 병실은 카텐을 다 오픈을 시키고 나니까 병실 자체가 환한데 환자들 얼굴도 환하게 보이더라 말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아프고 힘이 들지만 아프고 힘이 들어도 마음 하나만 탁 바꾸면 그 아픈 마음이 조금 조금 덜어지더라 말입니다. 아시겠지요? 그러고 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그 집은 정말 힘든 집이 되더라 말입니다. 다 매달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픈 사람이 있어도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응? 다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잖아. 받아들이고, 아, 이거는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하니까 좋더라, 저렇게 해보자 하면서 서로가 의논을 하면 서로 웃으면서 하루라도 빨리 더 쾌차가 되더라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다 해서 너무 소극적으로 빠져들지 말고 마음을 조금 더 크게 가지고, 예, 앞을 좀 더 내다보면서 나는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아픈데 이 처음에 이 발병을 할 때는 어떤 느낌이 있어 가지고 병원에 갔더만은 여기가 무슨 암이더라. 아니면은 뭐 이상하게 변이 자꾸 힘이 들어서 검사를 했는데 대장암이더라. 아랫배가 자꾸 아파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담석이 있고 뭐 설계가 안 좋고 대장암이 있고, 예, 탈장도 있고, 그런 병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많은 병들 요즘은 의료가 너무 잘 되어 있고 의사진도 좋고 약도 좋고, 예, 기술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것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픈 환자가 계셔도 항상 집안 분위기를 밝게 하면 그 환자가 쾌차하는 시간이 조금씩 빨라지겠더라 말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그죠? 암 환자 있는 집에는 뭐 완전 초상아이가. 근데 요새는 그렇게 초상할 필요도 없더만요. 위암 아직 연기인데 위를 3분의 2를 절제를 했는데 일주일 만에 퇴원을 해가지고 지금도 잘 견뎌나가는 보살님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암이라 해서 다 그렇게 너무 겁내지 말고, 그 대신에 또 우리 건강검진 있잖아요. 건강검진을 빠뜨리지 마시고 꼬박꼬박 하세요. 그래야 초기에 병을 알아가지고 빨리 고칠 수가 아니겠습니까? 건강검진이 얼마나 좋노, 그죠? 크게 돈도 많이 드는 것이 아니고 국가에서 다 해주니까. 그러니까 건강을 지키시라 하면 건강검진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먹는 음식 잘 가려 드시고, 예, 채소 많이 드시고, 예, 물 많이 드시고 그렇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어느 지인 스님이 무릎이 막 뚱뚱 부어가지고 힘이 들었는데요. 병원에 가니까는 약을 자꾸 먹으면은 신장이 나빠진다고 물을 많이 섭취를 하십시오 해놓으니까는 지금 요새 뭐 저 2리터짜리 그 물을 매일 그 한 병씩을 드신답니다. 근데 그 물을 2리터씩 딱 먹었는데 밤에 자고 일어나니까 뚱뚱 부었던 무릎이 싹 빠지면서 무릎이 안 아프다고 이야기를 하더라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도 서로 주고받고 들어보면 득이 안 되겠나, 그죠? 그 물을 많이 먹고 많이 씻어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10년을 살든 20년을 살든 간에 조금 더 건강하게 이렇게 살아갔으면 얼마나 좋겠노, 그죠? 그렇게 하려면 자기 건강은 자기가 잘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거나 간에 운동 열심히 많이 걸으세요. 많이 걷고, 그 다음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짜증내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예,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본 원인이라고 했지요. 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 당뇨를 얻었을 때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당뇨병을 얻게 됐고, 예, 그 다음에 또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호흡을 할 수가 없어가 병원에 갔더니 피도 깨끗하고 혈관도 깨끗한데 선 왜 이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랬는데 앞으로 스트레스를 더 받으면 쓰러집니다 하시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덜 받고 호흡을 좀 제대로 하고 살고 싶어 가지고 제가 산에서 이 구가사로 내려왔다는 거 알겠습니까? 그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 건강은 내가 잘 지켜야 안 되겠나 싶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 보입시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